젠장, 또 손흥민인가? 아침 커피를 마시며 스포츠 뉴스를 스크롤하다 멈칫했습니다. LA 갤럭시로 이적한 손흥민의 개막전 활약 기사였습니다. 헤드라인부터 센세이셔널 데뷔라는 말에 속이 뒤틀렸습니다. 도쿄의 한적한 카페에서 저는 그가 토트넘을 떠나 미국으로 간다고 했을 때 내심 안도했었습니다. 드디어 그 지긋지긋한 소니 열풍에서 벗어날 수 있겠구나 하고. 미국 LA 특파원으로 부임한 지 5해째 NHK의 요시에입니다. 여기는 늘 특종의 최전선이죠. 헐리우드의 가십부터 스포츠 스타들의 일거수일투족까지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 하지만 올여름 제 모든 신경을 곤두세우게 한 이름은 다름 아닌 손흥민이었습니다. 그가 LA 갤럭시로 이적한다는 소식은 우리 일본 기자들 사이에서도 충격과 함께 묘한 긴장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유럽 최고의 무대를 떠나 MLS로 온다고. 물론 연봉 때문이겠지만 그의 전성기가 끝나가는 신호탄은 아닐까 은근히 기대하기도 했습니다. 역시 아시아 선수들은 유럽에서 한계가 있지. 동료 기자들 사이에서도 이런 비아냥이 흘러나왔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만약 그가 여기서도 성공한다면 우리 일본 축구계에 미칠 파급 효과를 생각하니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프리시즌 경기 소식은 저의 불안감을 증폭시켰습니다. 손흥민이 출전하는 경기마다 득점포를 가동하고 있다는 보고가 이어졌습니다. 그의 골 결정력은 여전했고 특유의 스피드와 드리블은 MLS 수비수들을 농락하는 듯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프리시즌이 아니야. 저는 직감했습니다. 무언가 거대한 변화의 서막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개막전, 제 예감은 정확히 맞아떨어졌습니다. 손흥민은 마치 작정이라도 한 듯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두 골과 한 개의 어시스트, 특히 중원에서 폭발적인 드리블에 이은 그림 같은 중거리 슛은 탄성을 자아내기에 충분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LA는 온통 손으로 뒤덮였습니다. 저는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남자, 정말 대단하다. 손흥민의 활약은 개막전의 반짝임이 아니었습니다. 매 주말마다 그는 LA 갤럭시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그의 발끝에서 터져 나오는 골은 마치 마법 같았습니다. 상대팀 수비수들은 그를 막기 위해 안간힘을 썼지만 번번이 그의 스피드와 기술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NHK 뉴스에서도 그의 활약을 비중 있게 다룰 수밖에 없었습니다. LA 갤럭시의 홈구장인 디그니티 헬스 스포츠 파크는 매 경기 만원 사례를 이루었습니다. 손흥민의 등장으로 티켓 판매율이 100% 가까이 치솟았다는 구단 관계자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취재를 위해 찾은 경기장에서 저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태극기가 경기장을 뒤덮고 한국어로 된 응원 문구가 곳곳에 걸려 있었습니다. 마치 서울의 어느 경기장에 온 듯한 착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관중석의 다양성이었습니다. 한국인뿐만 아니라 백인, 흑인, 히스패닉, 그리고 우리 일본인들까지 손흥민의 이름을 연호하고 있었습니다. 스포츠가 가진 힘, 그것도 한 아시아인이 만들어낸 통합의 에너지를 직접 목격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취재 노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손흥민, 인종과 국적을 초월한 LA의 새로운 영웅으로 부상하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만난 손흥민은 겸손함 그 자체였습니다. 팀의 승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골을 넣는 것보다 팀이 이기는 것이 더 기쁩니다. 카메라 앞에서의 그는 항상 미소를 잃지 않았고 팬들을 향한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의 이런 모습은 미국 언론의 찬사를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LA 타임즈는 손흥민, 단순한 축구 선수를 넘어 문화 아이콘으로라는 제목의 특집 기사를 실었고 ESPN은 그를 MLS 역사상 최고의 영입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찬사가 과장이 아니라는 것을 현장에서 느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장 안에서뿐만 아니라 밖에서도 LA를 변화시키고 있었습니다. LA 한인타운의 변화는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손흥민 경기가 있는 날이면 한인타운의 식당과 바는 발 디딜 틈 없이 북적였습니다. 그의 유니폼을 입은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여 경기를 관람하고 승리할 때마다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불황으로 시름하던 한인타운 상권은 손흥민 효과로 전에 없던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손흥민이 우리 가게를 살렸어요. 올림픽 대로변의 한 한식당 주인 김 씨는 환한 미소로 말했습니다. 경기가 있는 날이면 매출이 평소의 3배는 뛰어요. 이제는 예약을 받지 않으면 자리가 없을 정도죠. 김 씨의 말처럼 한인타운 전체가 손흥민 특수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한인마트에는 손흥민 관련 상품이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고 심지어 그의 얼굴이 그려진 떡까지 등장했습니다. 뜻밖의 효과는 저를 포함한 일본 교민들에게도 찾아왔습니다. 한인타운 옆 리틀 도쿄에 위치한 저희 NHK LA 지국 근처의 작은 일본 식당들에도 손님들이 부쩍 늘어난 것입니다. 아시아인이 성공하니까 우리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군요. 한 일본인 식당 주인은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손흥민의 활약이 국경을 넘어 아시아인 전체의 이미지를 끌어올리고 있다는 것을 실감하는 순간이었습니다. LA 갤럭시의 마케팅 담당자 마이클 존슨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의 영향력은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큽니다. 그는 단순한 스타 선수가 아니라 하나의 현상입니다. 구단의 티켓 판매, 굿즈 매출, 스폰서십 계약 모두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존슨의 말에서 느껴지는 흥분은 숨길 수 없었습니다. 손흥민의 인기는 LA를 넘어 미국 전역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원정 경기에서도 그를 보기 위해 경기장을 찾는 팬들의 수가 급증했고, 그의 유니폼은 MLS 전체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상품이 되었습니다. 미국 축구의 새로운 아이콘이 된 것입니다. 저는 이 모든 현상을 지켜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한편으로는 아시아인으로서 자부심을 느끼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일본인으로서 부러움과 경쟁심이 교차했습니다. 시즌 중반, LA 갤럭시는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득점 랭킹 1위를 차지하며 MVP 후보로 급부상했습니다. 그의 활약은 미국 스포츠계의 화제를 넘어 할리우드 스타들의 관심까지 끌어모았습니다. 톰 크루즈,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같은 유명 배우들이 경기장을 찾아 손흥민을 응원했고, 소셜미디어에는 그와 함께 찍은 사진들이 넘쳐났습니다. 손흥민은 축구를 예술로 승화시키는 선수입니다. 할리우드의 유명 감독 스티븐 스필버그가 한 인터뷰에서 한 말입니다. 그의 플레이를 보고 있으면 마치 완벽하게 안무된 춤을 보는 것 같아요. 제 다음 영화에 그를 출연시키고 싶을 정도입니다. 스필버그의 이 발언은 스포츠계를 넘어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현상을 취재하며 점점 더 깊은 생각에 빠져들었습니다. 왜 손흥민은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을까? 단순히 축구 실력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그의 인간적인 매력, 겸손함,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그는 경기장 안에서는 무시무시한 득점 기계였지만 경기장 밖에서는 항상 미소를 잃지 않는 친근한 이웃 같은 존재였습니다. LA 갤럭시의 한 코치는 비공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매일 가장 먼저 훈련장에 도착하고 가장 늦게 떠납니다. 그의 프로페셔널리즘은 다른 선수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어요. 팀 전체의 훈련 강도와 집중력이 그가 온 이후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말을 들으며 저는 일본 축구계에도 이런 선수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손흥민의 성공 비결을 찾기 위해 저는 그의 과거를 파헤쳐보기로 했습니다. 독일 분데스리가에서의 시작부터 토트넘에서의 영광의 시간들, 그리고 아시아 선수 최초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오른 순간까지 그의 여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수많은 편견과 차별, 부상의 아픔을 이겨내고 정상에 올랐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새로운 도전을 위해 미국에 왔고 또다시 성공을 거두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의 성공은 우연이 아닙니다. LA 갤럭시의 구단주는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의 실력뿐만 아니라 인성과 리더십을 보고 영입했습니다. 그는 우리 구단의 문화를 바꾸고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립서비스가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LA 갤럭시는 손흥민 영입 이후 팀워크와 경기력 모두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시즌이 중반을 넘어가면서 손흥민의 인기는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MLS 올스타전에서 그는 압도적인 팬 투표 1위로 선정되었고 경기에서도 두 골을 넣으며 MVP를 차지했습니다. 미국 스포츠 역사상 아시아 선수가 이런 위치에 오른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저는 이 역사적인 순간을 취재하기 위해 올스타전이 열린 뉴욕으로 날아갔습니다. 뉴욕의 메트라이프 스타디움은 손흥민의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5만 명이 넘는 관중 중 상당수가 그의 이름이 적힌 유니폼을 입고 있었습니다. 경기 전 팬 행사에서는 그의 사인을 받기 위해 수백 명이 줄을 서는 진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며 일본의 이치로나 오타니 쇼헤이가 미국에서 일으킨 열풍을 떠올렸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인기는 그들과는 또 다른 차원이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스포츠 스타가 아니라 문화적 아이콘입니다. ESPN의 해설자 테일러 트웰만은 방송에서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그는 MLS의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렸고 미국 축구의 대중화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 말에 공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의 등장 이후 MLS의 시청률은 30% 이상 상승했고 경기장 관중 수도 크게 늘었습니다. 올스타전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여전히 겸손했습니다. 이 모든 사랑은 제가 받을 자격이 없는 것 같습니다. 팬들에게 보답하기 위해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그의 이런 태도는 미국 팬들의 마음을 더욱 사로잡았습니다. 미국은 스포츠 스타의 겸손함을 높이 평가하는 문화가 있기 때문입니다. 뉴욕에서의 취재를 마치고 LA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손흥민 현상에 대한 기사를 구상했습니다. 단순한 스포츠 기사가 아니라 한 아시아인이 미국 사회에 미치는 문화적, 사회적 영향력에 대한 심층 분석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것은 우리 일본인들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플레이오프가 다가오면서 LA 갤럭시는 우승 후보로 급부상했습니다. 손흥민은 정규 시즌 25골을 기록하며 MLS 역사상 첫 시즌 최다 득점 기록을 세웠습니다. 미국 언론은 그를 MLS의 메시라고 부르기 시작했고 일부에서는 역대 최고의 MLS 선수라는 평가까지 나왔습니다. 저는 이런 찬사가 과장이 아니라는 것을 경기를 직접 보며 느꼈습니다. 플레이오프 첫 경기, LA 갤럭시는 시애틀 사운더스와 맞붙었습니다. 만원 관중이 지켜보는 가운데 손흥민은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팀의 4대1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특히 세 번째 골은 하프라인 근처에서 시도한 중거리 슛으로 경기장을 넘어 미국 전역을 흥분시켰습니다. ESPN은 이 골을 MLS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골 중 하나로 평가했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시애틀의 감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다른 차원의 선수입니다. 우리는 그를 막기 위한 특별한 전략을 세웠지만 그의 천재성 앞에서는 무력했습니다. 이 말은 손흥민이 MLS에서 얼마나 압도적인 존재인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뛰어난 선수가 아니라 리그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게임 체인저였습니다. 플레이오프가 진행될수록 손흥민의 활약은 더욱 빛났습니다. 준결승에서 그는 연장전 결승골을 넣어 팀을 결승으로 이끌었고 결승전에서는 두 골과 한 개의 어시스트로 팀의 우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LA 갤럭시는 6년 만에 MLS컵을 들어올렸고 손흥민은 당연히 플레이오프 MVP로 선정되었습니다. 우승 후 진행된 특별 다큐멘터리 촬영 중 PD가 제게 물었습니다. 요시에 씨, 손흥민은 LA에게 어떤 존재입니까? 저는 잠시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반박할 수 없는 LA 역사상 최고의 영입입니다. 그는 LA의 심장을 바꾼 남자입니다. 스포츠를 넘어 문화와 경제, 그리고 사람들의 자부심까지 끌어올린 위대한 존재입니다. 우승 축하 퍼레이드는 LA 다운타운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수십만 명의 팬들이 거리에 나와 선수들을 환호했고, 그 중에서도 손흥민을 향한 함성이 가장 컸습니다. 그는 우승 트로피를 들고 환하게 웃으며 팬들에게 인사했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저는 그 역사적인 순간을 카메라에 담으며 한 아시아인이 미국 스포츠의 중심에 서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퍼레이드 후 LA 시장은 손흥민에게 명예 시민권을 수여했습니다. 손흥민은 LA의 자랑입니다. 그는 우리 도시에 새로운 활력과 자부심을 불어넣었습니다. 시장의 이 말에 모인 사람들은 열광적인 박수를 보냈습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며 스포츠가 가진 힘, 그리고 한 개인이 도시 전체에 미칠 수 있는 영향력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승 이후 손흥민의 인기는 더욱 높아졌습니다. 그는 유명 토크쇼에 출연하고 대형 브랜드의 광고 모델이 되었습니다. 나이키는 그를 위한 특별 에디션 축구화를 출시했고, 이는 출시 하루 만에 매진되었습니다. 할리우드에서는 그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한 영화 제작이 논의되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은 이제 단순한 축구 선수를 넘어 글로벌 셀러브리티로 발돋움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손흥민이 자신의 성공을 사회에 환원하려는 노력이었습니다. 그는 LA의 소외된 지역에 축구 아카데미를 설립하고 저소득층 아이들을 위한 장학금을 마련했습니다. 축구는 제게 많은 기회를 주었습니다. 이제 저는 그 기회를 다른 아이들에게도 나눠주고 싶습니다. 그의 이런 모습은 미국 사회에서 더 큰 존경을 받았습니다. 저의 보고서는 일본 NHK 본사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손흥민의 활약은 일본 언론에서도 극찬을 받으며 아시아인의 위대한 성공 신화로 기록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손흥민을 질투하는 이는 없었습니다. 오직 존경과 찬사만이 가득했습니다. 그의 성공은 일본 축구계에도 큰 자극이 되었고 많은 젊은 선수들이 그를 롤모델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시즌이 끝난 후 저는 손흥민과의 단독 인터뷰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의 자택에서 진행된 이 인터뷰는 제 기자 생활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는 저를 따뜻하게 맞이했고 진솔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카메라가 꺼진 후에도 우리는 한국과 일본의 축구, 그리고 아시아인으로서 서구 사회에서 겪는 경험에 대해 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많이 두려웠습니다. 손흥민은 커피를 마시며 말했습니다. 유럽에서의 성공 이후 MLS로 오는 것이 과연 옳은 결정일까 고민했죠. 하지만 저는 새로운 도전을 원했고 미국 축구의 발전에 기여하고 싶었습니다. 그의 말에서 진정성이 느껴졌습니다. 그는 단순히 돈이나 명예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열정을 따라 이 결정을 내렸던 것입니다. 인터뷰 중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그가 일본 축구에 대해 이야기할 때였습니다. 일본은 아시아에서 가장 체계적인 축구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일본 선수들의 기술과 규율을 존경해왔습니다. 그의 이런 발언은 한일 관계가 복잡한 상황에서 더욱 값진 것이었습니다. 그는 국가 간의 경쟁을 넘어 아시아 축구 전체의 발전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또한 자신의 성공 비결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재능보다 중요한 것은 끈기와 열정입니다. 저는 매일 자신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의 말에는 깊은 철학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축구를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자신의 한계를 끊임없이 시험하는 진정한 프로페셔널이었습니다. 인터뷰를 마치고 나오면서 저는 손흥민에 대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처음에는 그를 경쟁자로, 때로는 질투의 대상으로 봤지만 이제는 진심으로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겸손함, 그리고 진정성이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손흥민의 첫 시즌 성공 이후 LA는 완전히 다른 도시가 되었습니다. 축구는 이제 LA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 중 하나로 자리 잡았고 LA 갤럭시의 경기는 항상 매진을 기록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축구를 통한 문화적 교류였습니다. 한인타운과 다른 커뮤니티 사이의 벽이 허물어지기 시작했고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축구라는 공통 관심사를 통해 하나가 되었습니다. 손흥민 효과는 스포츠를 넘어 사회 통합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LA 카운티의 한 관계자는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그는 우리 도시에 새로운 에너지와 단합의 정신을 불어넣었습니다. 실제로 LA 갤럭시의 홈경기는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어우러지는 축제의 장이 되었습니다. 한국 음식, 음악, 문화가 자연스럽게 미국 주류 사회에 스며들었습니다. 경제적 효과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LA 상공회의소의 보고서에 따르면 손흥민의 영입 이후 LA 지역 경제는 약 3억 달러의 추가 수익을 올렸습니다. 관광객 증가, 머천다이즈 판매, 식당 및 호텔 수익 등 다양한 분야에서 경제적 파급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특히 한인타운은 이전에 없던 활기를 되찾았고 많은 한인 사업체들이 호황을 누렸습니다. 손흥민의 영향력은 미국 내 한인 커뮤니티의 위상 강화에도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의 성공은 한인들에게 자부심을 심어주었고 미국 사회에서 한인들의 존재감을 높였습니다. 손흥민 덕분에 우리 아이들이 자신의 뿌리에 더 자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LA 한인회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우리 커뮤니티의 영웅이자 롤모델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손흥민이 한국과 일본 사이의 관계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점이었습니다. LA의 한인과 일본인 커뮤니티는 손흥민을 응원하며 자연스럽게 교류하기 시작했고, 이는 양국 관계의 복잡한 역사를 넘어서는 새로운 연대감을 형성했습니다. 저는 이런 현상을 스포츠 외교의 좋은 사례로 보고 심층 기사를 작성했습니다. 손흥민의 두 번째 시즌이 다가오면서 LA는 다시 한번 그의 활약을 기대하며 들떠 있었습니다. 시즌권은 이미 매진되었고 새로운 스폰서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그는 이제 단순한 축구 선수가 아니라 LA의 상징이자 미국 스포츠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저는 이 모든 현상을 지켜보며 한 개인이 도시와 사회에 미칠 수 있는 영향력의 크기에 다시 한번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손흥민의 LA 정복기를 취재하면서 저는 스포츠가 가진 힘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경기 결과나 기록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스포츠는 문화를 변화시키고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며 때로는 사회적 편견과 장벽을 무너뜨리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그 모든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은 아시아인에 대한 미국 사회의 인식을 바꾸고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의 한 사회학 교수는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그는 아시아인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고 새로운 롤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의 성공은 단순한 스포츠 스타의 성공을 넘어 아시아계 미국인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저는 일본인으로서 이 모든 현상을 복잡한 감정으로 지켜봤습니다. 한편으로는 경쟁 국가의 선수가 이렇게 성공하는 것이 부럽기도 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아시아인으로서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손흥민의 성공은 일본 선수들에게도 큰 자극이 되었고 미국 진출을 꿈꾸는 많은 일본 선수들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손흥민의 성공은 우리 일본 선수들에게도 큰 영감이 됩니다. 일본 국가대표팀의 한 선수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아시아 선수들도 세계 최고 수준에서 경쟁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런 반응은 스포츠가 국가 간 경쟁을 넘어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의 LA 정복기는 이제 새로운 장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의 두 번째 시즌, 그리고 그 이후의 이야기는 아직 쓰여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가 이미 LA의 역사와 미국 축구의 역사에 지울 수 없는 족적을 남겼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포츠 성공담을 넘어 꿈과 열정, 그리고 끈기가 만들어낸 위대한 인간 드라마로 기억될 것입니다. 저는 이 모든 과정을 취재하며 제 자신의 편견과 선입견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를 단순히 경쟁 국가의 선수로만 봤지만 이제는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진정성에 감동받았습니다. 손흥민은 저에게 스포츠 기자로서뿐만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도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젠장, 또 손흥민인가? 처음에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역시 손흥민이야. 존경과 감탄이 담긴 이 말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그는 LA를 정복했고 미국 축구를 변화시켰으며 아시아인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는 한 일본인 기자의 마음까지도 정복했는지 모릅니다.